오늘 귀한 본문의 말씀으로 법궤를 메고 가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필리핀의 이갑형 선교사님께서 귀한 말씀 전해주실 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갑형 선교사님 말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평안하셨습니까, 모두들? 아, 필리핀 선교사인데, 필리핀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 날 한국에 들어와서 집사람 서울 아산병원에서 폐암 검진을 그냥 받고, 그냥 상태가 그냥 그대로 다 이러면은, 어, 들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난번에 이 폐암의 에, 사이즈가 작으니까 방사선 치료를 없애서 완치하자고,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네 번 받았습니다. 근데 그 치료 후유증으로, 이건 뭐 바이러스에 의한 폐렴이 아니고 방사선 치료 후유증으로 폐렴이 왔어요. 그래 데미지가 가니까 폐렴이 생겨가지고 어, 지금 그 약을 어, 삼 주째 지금 먹으라 그래요. 그래 먹고 난 다음에 내 다음 주 십구 일 날 가서 사진 찍어보고 어, 괜찮으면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이달 말에 들어가야 아, 구월 달에 그 사역들 또 이 교민교회 설교들 뭐 여러 가지 사역이 지금 있는데 이달 말에는 꼭 들어가야 됩니다. 기도 부탁드리고, 오늘 저녁에 우리 오승용 교수님 정말 이 독창으로 <laughs> 그렇게 라이브로 늘 그렇게 찬송해 주신 볼 때 늘 감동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고 말씀도 늘 좋고, 이 행복기도원에는 이 존경할 저 제가 존경하는 분들 뭐 너무 많아요. 그 다니엘 선교사님 뭐 말할 것도 없고, 오승용 교수님, 김철희 교수님, 열심히 헌신을 섬겨주시는 황재임 선교사님, 석연 선교사님, 뭐, 뭐 보면은 박연수 목사님도 뭐 완전히 지키면에 이 섬겨주시는 모습 볼 때 너무 감동이 감동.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갑자기 유다엘 선교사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오늘 저녁에 설교를 좀 갑자기 하라 그래요.
그래서 허락을 하고, 어, 허락이나 그 순종했죠. 하고 이제 오늘 피피티를 열심히 잘 만들었어요. 아, 제가 이 zoom 설교는 피피티 없이는 상상을 <laughs> 못 하는데 열심히 멋진 <laughs> 피피티를 만드는데 어, 피피티 저장을 했었는데 그게 어디 간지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우리 사위가 프로그램을 좀 손을 좀 봐준다고 하더니만은 그게 어떻게 돌아갔는지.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피피티 얽매이지 말고 말씀에 얽매서 설교해라. 그런 말씀인 줄 알고 겸손히 받아들이고 포기하고 그냥 그대로 말씀으로 원고 또 감동해 주신 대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배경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 내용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인도자로 삼아서 광야 사십 년간 이 세월을 다 마치고 연단의 세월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갈 준비를 이제 다 마쳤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 절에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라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하루면 갈 수 있는, 호렙산에 출발해서 열 하루길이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로, 그 백성들이 갈 수 있는 거리로 열 하루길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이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그 문, 입시에서, 입전에서 그 정탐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십 년간 광야를 헤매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자 장령 이십 세 이상의 이 장령들은 광야에 다 쓰러져 죽고, 여호수아 갈렙이 약속대로 살아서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요단강 동편 모압 땅에 지금 서 있습니다. 지금 그 사람들은 불신의 결과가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건너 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요단강 동편으로 모압 땅 쪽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때는 곡식을 거두는 시기 사월, 오월, 삼월, 사월 그 시기에 이 늦은 비가 많이 내리는 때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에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이 넘치더라. 요단강이 개천같이 작은 시내입니다. 갔다 오신 분은 알겠지만 그냥 다리 둥둥 걷고 그냥 건너갈 수 있는 그런 이 저 시내예요. 그렇지만은 요단강 하구, 사해 북단 요단강 이 하구에는 우기철이 되면은 깊이가 사 미터, 넓이가 거의 이 킬로미터 정도나 된다 그래요. 그렇게 넓어진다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남자 장정만 육십만이고 여자들 아이들까지 합쳐서 이백만이 넘는 대부대가 어떻게 건너갈 수 있냐 그 말입니다. 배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다리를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이 광야에서 어떤 재료를 만들어서 건너갈 수 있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요단강인데 하나님은 건너라고 하십니다. 그 가나안을 땅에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약속의 땅, 축복의 땅 가나안을 들어서라고 하는데 이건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 방법으로 믿음으로 건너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행복기도원 여러분들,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여러분들 앞에 가로막힌 요단강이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건너기에 너무 불가능한, 정말 건널 수 없는 그 요단강, 그러나 꼭 건너야 될, 건너야지만이 이 문제가 해결되고 축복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문제 요단강이 여러분들 앞에 없습니까? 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 능력을 믿고 이 요단을 건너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이냐? 우리가 말씀을 중심해서 몇 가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그 방법은 은, 법궤를 매라, 언약궤를 매라 그랬어요. 육 절 말씀에 언약궤를 메고 칠 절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앞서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법궤, 언약궤, 증거궤 이 같은 궤를 이 얘기하는 겁니다. 언약궤라는 것은 돌판에 기록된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이 우리에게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이기 때문에 언약궤입니다. 또 법궤는 하나님의 법을 기록한 석판이 들어있다고 해서 법궤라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 언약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그 아론의 상한 지팡이와 그리고 이 만나 항아리가 그 궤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삶의 돌판과 쌍난 지팡이와 만나 그것이 우리에게 증거가 돼서 증거궤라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궤는 운반 방법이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 고핫 자손이 멜 것이며 그랬어요. 이동을 할 때 아무리 멀어도 어깨에 메고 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광야에 메고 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말씀에 순종해 가는 길은 메고 가는 것이지 쉽게 수레에 싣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맡긴 사명 간다는 이것은 마치 우리가 법궤를 메고 가는 것 같다 그 말입니다. 다윗이 이, 이, 이 아비나답 집에서 오랫동안 있었던 그 법궤를 다윗으로 옮기기 위해서 그 열심히 나가지고 새수를 만들어가지고 새수레 싣고 옮기다가 우사와 이 아히오가 그 수를 끌고 가다가 우사가 타작마당에서 소가 뛰니까 우사가 그 법궤가 넘어지려고 하니까 잡을 건 당연한 건 아닙니까? 손을 대었다가 충돌에 즉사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다시 법궤를 옮기려고 할 때 그때 뭐 때문에 그런 사고가 일어난지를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우리가 규례대로 어깨에 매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가 충돌하였다라고. 그렇게 법궤는 아무리 멀어도 법궤는 어깨에 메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신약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가 매야 될 법궤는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우리 앞에 나에게 내 자신에게 맡겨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우리가 메고 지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야 될 줄 압니다. 그렇습니다. 이 법궤를 메고 갈 때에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때 마치 메고 가듯이 나갈 때 힘들고 수고하지 않지만은 그러나 그래도 메고 나갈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법궤는 첫 번째로 우리는 메고 가야 된다. 매라.
두 번째, 요단강이 갈라진 이 역사의 그 이 방법의 두 번째는 앞장서라입니다. 앞장서라. 법궤를 맨 자들이 앞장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법궤를 맨 자들의 위치는 항상 앞이었어요. 광야 이동할 때도 백성들 앞이었고 요단강을 건널 때도 백성들 앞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육 절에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건너라. 앞서 건너라. 앞에 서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이동할 때 역시 마찬가지로 어, 법궤는 늘 앞섰어요. 민수기 십 장 삼십삼 절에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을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삼 일 길 앞서 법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 늘 삼 일 길 앞서 가서 그들의 쉴 곳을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들의 쉴 곳을 찾았다 그랬습니다. 언약궤 인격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꼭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신명기 일 장 삼십삼 절에 모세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는 너희 앞서 행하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행할 길을 지시하신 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궤가 앞섰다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항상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삶에 앞서서 인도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앞서갈 때 이스라엘 백성 그 앞서가는 그 언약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 다른 말을 말하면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하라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갔어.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갔어. 결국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끝까지 모리아산까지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갔다고 말이에요. 그러나 롯은 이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자기의 그 삼촌을 따라가는 삶이었기 때문에 그는 결국 배신하고 돌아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서 우리 앞서 인도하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앞선 그 약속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따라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들어서라 하는 겁니다.
아멘.
들어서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서서 요단강에 왔을 때 들어서라 그랬어요. 여호수아 삼 장 팔 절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들어서라 하라. 들어서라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두 개의 물을 건넜습니다. 하나는 홍해고 하나는 요단강이었어요. 두 사건의 공통점과 다른 점이 있어요. 두 사건의 공통점은 첫 번째로 물을 갈라서 마른 땅처럼 걸어갔다고 하는 겁니다. 홍해도 갈라서 마른 땅처럼 걸어서 통과했어요. 요단도 역시 마찬가지로 물이 갈라져서 마른 땅처럼 도보로 건너갔습니다. 물을 갈라서 건너갔다고 말이에요. 두 번째로 이 방법은 이 방, 어, 도구는 이, 이 도구는 홍해는 모세의 지팡이였어요. 모세의 지팡이가 가르칠 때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러나 요단강에서는 법궤였습니다. 도구는 하나는 지팡이요, 하나는 법궤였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이 방법, 두 방법 다 하나님의 방법. 이거 뭐 모세가 고안한 것도 아니고 이 여호수아가 고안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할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삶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들어서라고 할 때가 있어요. 들어서라. 그런데 홍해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갈라놓고 난 다음에 들어서라 그랬어요. 근데 요단강에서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홍해 앞에서 있는 백성들이 뒤에는 이 애굽 군대가 추적해 오니까 모세야 모세야 우리를 여기서 죽게 만든다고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손에 든 지팡이를 가지고 홍해를 가르치라. 그래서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백성들이 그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갔어요. 그런데 요단강은 그러지 않았어. 요단강은 법궤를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 요단강에 그냥 그대로 들어서라 그랬어요. 요단강의 물이 아주 깊어서 도저히 건너갈 수 없어. 홍해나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단강의 앞에서는 백성들이 그렇게 난리를 부리지 않았어.
여호수아의 여호수아의 그러지 않았어요. 사십 년 동안 이 백성들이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었고 그들의 신앙이 그만큼 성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기만 하면은 갈라지는 역사는 하나님께 주신다. 발을 딛는 것은 제사장이 하는 것이고 딛고 난 다음에 갈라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그만치 성숙한 믿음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갈라놓고 들어가는 거하고 갈라질 줄 믿고 들어가는 하고 전혀 다르죠. 여러분들의 믿음이 갈라질 줄 믿고 들어서는 믿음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홍해에서는 갈라지고 난 다음에 들어갔어요. 그 사건 통하여서 어떤 이 이득이 있으니 어떤 결과가 났냐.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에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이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 종 모세를 믿었더라.
아멘.
그때까지는 나왔긴 나왔지만은 하나님 누군지 잘 몰랐어, 그 백성들이. 그러나 그 큰 역사를 보고 난 다음에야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모세를 믿었더라 그랬어요. 그렇지만은 사십 년 동안 연단받은 그 백성들 앞에서 닫힌 그 홍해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요단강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들에게. 그래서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 약속의 말씀대로 들어갈 때 갈라졌더라 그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믿음은 바는 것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인 것입니다. 바는 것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입니다.
아멘.
갈라주실 것을 미리 미리 보는 거예요.
아멘.
어? 미리 확신하고 들었을 때 갈라졌다 그 말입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 두 가운데서 우리 삶의 적용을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우리 삶에 닥치는 요단강. 우리가 살아가면서 요단처럼 우리 앞에 정말 불가능하게 닥치는 그 문제들, 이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문제, 그런 요단강이 우리가 자주자주 우리가 맞닥뜨린다 그 말입니다.
그런 때에 우리는 여러 가지 인간적으로 생각해보기도 하고 인간적으로 어떻게 풀어볼까 뭐 이렇게 계산도 해보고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뛰어들어가는, 요단강을 밟고 들어서는 제사장처럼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바로 정면으로 그 문제 요단강을 향해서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갈라주실 줄 믿고 들어서면은 하나님께서 갈라주실 줄 믿는 것입니다.
아,
그런 역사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믿고 들어서는 거예요.
네.
눈앞에 다 갈라주고 들어서는 게 아니라 문제가 다 해결되면서 보여주고 들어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갈라주실 줄 믿고 들어서는 거예요.
아멘.
그건 두 번째로 우리에게 가장 최종적인 문제는 뭐냐면은 죽음의 요단강 아닙니까? 그 죽음의 요단강. 그 죽음의 요단강도 이건 우리 어떻게 생각하면 참 불안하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불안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앞서 요단강에 앞서 가셔서 나와 함께 요단강에 발을 디딜 때, 죽음의 요단강에 발을 디딜 때 그 요단강이 열려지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그 믿음이 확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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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는 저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제 마음속에 그런 믿음과 확신을 우리 주님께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주님은 늘 우리 앞서가시는 하나님, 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아멘. 아멘. 음.
우리 죽음의 요단강도 믿음 안에서 갈라지고 그리고 저 약속의 땅 천국이 그 땅에 들어갔을 때 우리에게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면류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네.
우리는 법궤를 메고 간 사람들처럼 메고 가야 됩니다.
아멘.
아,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는 앞세워 가야 될 줄 압니다. 우리가 메고 갈 때 우리 앞에 열려지는 역사들이, 갈라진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가로막힌 요단강, 문제 요단강들이 우리 각자 자신 자신에게 많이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그 요단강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메고 앞서 나갈 때 갈라진 역사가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저녁에 주신 이 귀한 말씀 붙잡고 나아가게 해주시고 우리 행복교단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아버지 하나님, 요단처럼 가로막힌 모든 문제들 주님 갈라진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약속의 그 가나안 땅을 축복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믿음 될 수 있도록 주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 주님 앞에 서는 그달, 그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갈 그 미래 그때라도 우리 주님께서 끝까지 붙들어 주이사 열려지는 역사 일어나게 하시고 저 아름다운 천국에 기쁨으로 입성할 수 있는 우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밤에도 주님께서 모인 모든 주의 백성을 축복하여 주시고 유다니엘 목사님 그 집회도 성령 놀란 은혜 역사가 이 밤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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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말씀을 붙들고 함께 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면서 또 우리 어, 행복기도원의 기도 제목, 또 우리 유다니엘 선교사님 집회 가운데도 함께 하시고, 특별히 내일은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하나님의 그 어, 사랑을 회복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나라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고 그래서 세계 선교하는 우리 한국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말씀을 들고 함께 어, 음을 다 켜시고 함께 통성으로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갑형 선교사님.
이갑형 우리 성사님께서 마무리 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아버지 하나님, 아, 이 밤에도 우리가 또 부르짖었습니다. 아, 광복 칠십 주년을 우리가 내일 맞이하는데 하나님, 이날 하나님 긍휼하게 주이사
아멘.
아멘.
이날 주여 주께서 들어주시고
아멘.
아멘.
자유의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시고 또 이재명 대통령 미국을 방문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국익을 위해서 정말 이 대통령으로서 어, 이 나라를 바로 지도하고 회담도 성공적으로 잘할 수 있도록 주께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 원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정책들을 쓰지 아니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막아 주시옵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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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지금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러한 이 정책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멘.
낙태를 금지를 해제하는 법안이 나오고 동성애를 회사들이 공무원 내 일정 비율로 직장 일정 비율로 채용해야 되는 할당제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 아버지,
음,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교회가 바로 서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고 교회가 주님 앞에
아버지,
음,
아버지 하나님 합당한 삶을 보여주지 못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지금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긍휼하게 주이사 이 한국교회 다시금 기도의 불이 붙게 해주시고 우리
아버지, 아멘.
음,
행복기도를 통하여서 기도의 운동이 일어나게 해주시옵기 원하고 우리나라가 우리 한국교회가
아멘. 아멘.
어,
기도의 불이 붙게 해주시고 대한민국이
아멘.
음,
아멘.
다시금 살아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음,
기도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아멘.
건국 국회의 시작이 기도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런
아멘.
아멘.
나라인데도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주이사 이 나라를 버리지 마시옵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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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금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밤도 평강을 다하여 주옵시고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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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갑형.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은혜 역사가 이 밤에 모인 주의 백성들 머리와 가정과 하시는 모든 일들과 사역 위에 섬기는 교회들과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 위해 우리 한국 교회 위에 한국에서 나간 모든 선교사님들 위해 우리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